많은 장병들이 군대에서 운동을 하며 몸을 키우고 있는데요. 오늘 소개할 명물은 육군 부사관 보디빌딩 대회 일 위에 빛나는 육군 십칠 사단 김정현 상사입니다. 무려 십오 년 가까이 단 하루도 빠짐없이 운동을 했다고 하는데요.
하지만 근육질의 몸보다 정신이 더 단단해진 게 운동을 통해 얻은 가장 큰 수확이라고 합니다. 그의 이야기를 우리 부대 명물에서 들어봤습니다.
잘게 갈라진 등 근육과 터질 듯한 팔 근육, 조각 같은 몸매를 자랑하는 이 남자. 복근에 빨래해도 되겠다는 말은 이럴 때 쓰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. 오늘의 주인공, 육군 십칠 사단 김정현 상사입니다. 김정현 상사는 토우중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. 토우는 대전차 미사일의 하나인데요. 김 상사는 토우반장으로서 평소 용사들에게 장비 운용 노하우를 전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그는 체력 단련 시간에도 용사들과 함께하는 것을 좋아하는데요. 부대는 용사들의 체력 단련을 위해 여건을 보장해주고 있습니다. 얼마 전에는 워리어 머슬 메모리 대회 보디빌딩 부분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는데요. 그런데 김 상사는 운동을 통해 얻은 근육질의 몸보다 건강한 정신이 가장 큰 수확이라고 합니다.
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다 보면은 힘든 시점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열 개를 해야 되는데 열 개쯤 돼서 너무 힘들어서 내려놓고 싶지만 사실 그때 한 개를 더 들었을 더 운동 강도도 높아지고 더 체력을 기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그때 순간순간 하나씩 더 늘어 이겨내는 걸 하면서 정신력이 강해집니다.
김 상사는 용사들에게도 운동의 이런 효용성을 강조하고 있는데요. 그에게서 전우와 함께할 수 있는 등 근육 단련법을 배워봤습니다.
아, 네. 요즘 보면은 장병들이 군대 안에서 운동을 진짜 많이 하는데, 어, 혹시 상사님께서 추천해 주실 만한 뭐 이 인 일 조 운동법 같은 게 있을까요?
예. 예. 남자는 이제 등 근육이라고 하는데 등 근육이 가장 기본은 턱걸이입니다. 근데 턱걸이라는 운동이 사실 혼자서 하기에는 좀 부담이 많이 되는 운동인데 이 인 일 조로 했을 때 등을 충분하게 수축하고 이완시켜줘서 자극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혼자서 했을 때는 이렇게밖에 수축이 안 됩니다. 이쪽 가에 양쪽밖에 수축이 안 됩니다.
네.
근데 보조자가 다리를 잡아줬을 때는 올라와봐 가슴이 갈 때까지 이렇게 아랫등까지 충분하게 수축이 되는 겁니다.
어,
또한 영양가 높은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는 것 역시 그가 강조하는 것 중 하나인데요.
군대 식단에 사실 보면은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, 야채들까지 정말 골고루 하루에 삼천 칼로리 이상의 칼로리도 충분하고 영양 섭취도 충분하게끔 고려돼서 만들어서 나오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만큼 훌륭한 식단이 없습니다. 몸을 만드는 데 있어서. 그래서 자꾸 맛있는 것만 따진다고 해서 군대 밥을 안 먹고 피엑스 가서 다른 걸 먹는 게 아니고 부대에서 나오는 삼시세끼를 우선 잘 챙겨 먹었으면 좋겠습니다.
이렇게 김 상사의 도움 속에서 영양 섭취와 운동을 체계적으로 하는 용사들은 그에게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.
반장님이 같이 잡아주시다 보니까 트레이너 역할처럼 해주시기도 하시고, 뭐 저희 틀린 동작에서 틀린 부분이라던가 아니면은 저희가 신경 쓰지 못하고 있던 그런 부분까지 잡아주셔가지고 훨씬 많이 도움이 되고.
지금 운동을 계획적으로 체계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운동을 해서 그 몸 상태의 건강이나 근육 등을 더 키우고 싶습니다.
김 상사는 자기관리뿐만이 아니라 다른 면에서도 용사들의 존경을 한몸에 받고 있는데요. 그의 꿈은 마지막까지 명예로운 군 생활을 이어가는 것입니다.
군 입대하기 전에는 저는 사실 개인적인 삶 아니면 그래봤자 저희 가족 부모님을 위한 삶 이런 삶, 상당히 개인적인 삶이었는데 군 입대 이후에는 이 전투복을 입고 있다는 것만으로 전투복, 그냥 지금 제가 잠을 자더라도 지금 죽더라도 어쨌든 국가를 위해서 살다 가는 삶이기 때문에 이런 좀 더 명예로운 삶을 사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 앞으로도 군대에 있으면서 어, 국가를 위해서 사는 좀 명예로운 삶을 살다 가고 싶습니다. 예.
처음 전투복을 입었던 그날부터 눈 감는 날까지 국가에 헌신할 것을 다짐했다는 김정현 상사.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는 그의 행동과 말에서 참된 군인이란 어떤 모습인지 알 수 있습니다. 우리 부대 명물 김호영입니다.